그러니까 이거 타이탄은 탱커라기보다는 그 방벽을 세워주는 애예요.
네. 타이탄은 강인하게 단련되고 긍지가 강한 타이탄은 얘는 그냥 돌격하는 아이예요?
아니, 어차피 무기를 끼면은 다 똑같아요. 그 전용 스킬이 다른 건데 얘는 전용 스킬이 아마 방벽일 거예요.
전용 스킬이 방벽.
아마도.
그러면 타이탄은 전초인 거고 헌터는 그냥 딜인 거고 워록은 힐러? 스킬만 다르고 그럼 무기 쓰는 거에 따라서 어차피 데미지는 같아질 수 있다는 얘기인가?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솔직히 잘 기억 안 나요. 너무 오래전에.
<laughs> 그러면 저는 일단 타이탄.
그럼 저는 헌터를 할게요.
같은 종족 해야 같이 시작할 수 있는 거 아닌가?
거기까지도 기억 안 나요.
아, 기억 안 나요? 오케이.
네. <laughs> 거의 아무것도 모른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그냥.
알겠어요. 인간은 인간이고 각성자는 외계인이고 엑소는 기계예요.
네, 맞아요. 기계 남성을 하겠습니다.
예, 전 기계 여성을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일단 저 골랐어요. 완료했고요.
근데 이거 스토리 좀 볼만해요.
뭔가 영화 보는 것 같은 기분인데? 이게 데스티니 가디언즈 2예요?
네.
아, 정식 명칭이 1은 아니라 2네.
사라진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움직여야 해요.
오, 그래픽 보소. 요, 이 퀄리티 쩌는데?
이곳은 옛 발사기지예요.
네, 퀄리티 좋아요.
어디로 가야 돼? 아, 여기 표시가 있구나. 오케이, 흰색 점.
죽었어.
어? 죽었다고?
네.
아니, 튜토리얼을 하다 죽어요?
아, 낙하해서 죽었어요.
<laughs> 업적 달성하는 거 아니야? <laughs> 튜토리얼 하다 죽은 사람?
당신을 도시로 데려
오, 이거 마치 공포게임 같은 느낌? 오, 깜짝이야. 뭐야? 소총 잡는 거 뭐야? 아, 누르고 있어야 되는구나. 오, 그림자 봐.
투사란 뜻이죠.
오, 원래 이렇게 공포, 오, 야, 씨, <laughs> 아, 나 방금 겁나 놀랬음.
이게 처음에 좀 살짝 그래요. <laughs>
<laughs> 깜짝 놀랬음.
아, 쫄지 마시라고요.
제가 안 하는 게임이 있는데 좀비 게임 같은 거 안 하거든요.
정신 똑 추적기가 깜빡이면 주변에 적
Q 누르기 수류탄. 나이스. 나 잘하는데? 잘하는데? 확대는 안 되나 봐요. 빵, 빵. 헤드샷. 아, 이거 왜 이렇게 못 쏴? <laughs> 이거 데스티니 가디언즈라고 조금 나온 지가 됐는데 저는 처음 해봐요. 생각보다 무서워요 지금. 충분히 무섭고 있어.
죽었어요.
죽었다고?
<laughs> 아, 보스 존나 센데요?
아니, 튜토리얼이 이렇게 세도 되는 거야?
아니, 저 되게 센데요?
자, 일단 저는 3마리 잡았어요.
아니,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laughs> 아, 그게 문제가 아니야?
<laughs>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고요, 선생님. <laughs>
오, 보스, 보스. 아, 든든한 대장. 궁극기를 사용합니다. 오씨, 오씨, 오, 오.
이것은 수류탄이요!
에!
이제 거기서부터 시작이 돼요. 나 거기서 죽었거든요. <laughs>
여기서 죽었다고?
조심하십시오.
나 에너지가 어딨어요?
<laughs>
아, 좌측 하단.
네, 하단.
에헤, 수류탄이다.
저 습격대요.
좀 가보시면 제가 왜 죽었는지 이해하실 거예요.
생각했던 것보다 문제가 심각하네요.
저 혹시 탱크한테 죽었어요?
<laughs> 맞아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 아직 안 죽었어. 올라갈 수 있나? 오케이. 위에서 때리면은 그나마 좀 유리한 위치에 차지할 수 있지 않을까?
그거 안 죽는 몹이에요.
아, 이거 안 죽어요?
죽이는 몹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이거 어떻게 가지? 도망가. 사이드로 도망간다. 야이씨.
아, 마이크 꺼놓고 말하고 있었네, 나.
나 에너지 충전 안 돼요, 이거?
<laughs> 도망가. 그 구석에 숨어서 몸만 잡으면 돼요.
<laughs> 살려줘! 아, 이거 전리품 뭐야? 피 채울 수 없나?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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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그거 쫄만 잡으면 되거든요. 쫄 잡아서 100% 채워주면 돼요.
어? <laughs> 아, 뭐야. 아니, 튜토리얼 너무 어려운데, 이게?
아, 그치, 어렵죠, 그거.
말이 돼?
<laughs> 어렵다니까요.
아니, 1번 누구야, 저거? 아폴리시티? 아, 쟤랑 같이 싸우는 건가? 근데 얘도 유저 같은데? 나 왜 쳐다봐? 뭐야, 너 누구야?
같이 가자고 무섭다 그런 거 아니에요?
아, 그런 건가? 야, 이거, 나 등에 땀 나는데, 지금?
<laughs>
잘하고 있어. 몰락자를 집중 공격하세요.
앉는 키 없어요?
안기가
야, 왜 뒤에서 나와?
컨트롤.
내가 부활시켜줄게. 기다려, 친구. 어? <laughs> 아, 미치겠다. 이 튜토리얼 깨라고 만든 거야, 이거?
저희가 도울게요.
이제 몹 다 무시하고 그냥 뛰세요.
아, 뛰어요? 무시하기에는 너무 가까이서 나오는데?
아, 그냥 다 무시하고 뛰면 돼요. 그렇게 빨리 안 죽어요. 다 무시하고 그냥 뛰시면 돼요.
뛰어, 뛰어, 뛰어. 어디로 뛰어, 어디로 뛰어? 왼쪽으로 뛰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죽겠어.
이야! <laughs> 아, 그 친구 어디 갔지? 아직도 저기 있는데, 그 친구는?
아, 버려요. 그 친구 버려.
이 친구 버려? 아, 쟤는 아직도 싸우고 있어. 아니, 나 모르겠다, 버려. <laughs> 오, 야, 이거?
지능이 높아? AI가 높은데? 안 나와 애들이.
은근히 또 잘해요.
이야, 세상에. 어허, 아니 세상에 나 살다 살다 이렇게 어려운 튜토리얼 처음 봐요, 게임이. 아니 안 나와, 숨어서. 이야, 쩐다 씨. 말이 돼 이게 게임이? 이제 넘어갔다. 와.
아, 빛이야.
재밌죠?
왜?
여기서 다른 수호자가 정찰 중인 줄 몰랐는데.
나 곁담 터졌어. 어떡할 거야?
내 화력팀이 실종돼 지원이 필요해.
<laughs>
그러니
아, 곁담 터졌어. 어떡할 거야? 이거 장난 아닌데?
조난 신호를 수신했어요.
선풍기 틀어야 되겠다.
도와드리러 왔어요.
이게 튜토리얼이 끝난 게 아닐 거잖아. 이제 시작인 거잖아 또.
아, 그럼요. 이제 시작.
와, 아니 나 FPS는 뭐 배그 정도만 해봤지.
저 보관함에 무기가 있어.
<laughs>
<laughs> 아, 또 저기 있어 애들. 저격처럼 써볼까? 와, 소리 듣자마자 도망가 AI가. 야, 이거 진짜 쩐다. 그럼 나는 은폐 할 수 있는 데를 찾아서. 앞구르기 하는데 애들? 자, 위협사격하고 나는 이제 더블 점프가 있으니까 벽 쪽으로 붙어서.
몰락자를 떼어놔줘.
오씨, 야. 피가 많이 나는데 생각보다. 아이고, 에이, 수류탄. 오우, 야, 깜짝아, 아이, 깜짝아.